불구하고 계속 칼로리 소모가 정말 상당할 것 같은데 몇 칼로리 정도 빠진 것 같나요?
지금 한 밥 한 공기 300칼로리 정도 빠진 것 같아요.
300칼로리면 약간 햄버거 수준인데, 네, 네, 이 정도 빠집니다, 여러분들. 혹시 여러분들 중에 댄스 잘 추는 사람이 있나요, 혹시? 여기 3명이라 이제 2명 정도 더 필요한데 뒤에서 백댄서 정도 해줄 분 있나요, 혹시? 영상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있나요? 없나요? 그러면은 이 친구들이랑 사진 한번 찍고 싶다, 손! 사진 찍고 싶다, 손! 손! 우리 꼬마 손 들었어요. 아버님 꼬마 손 들었어. 아, 꼬마가 손 들었는데 갈 거예요? 알겠습니다. 없나요, 이쪽? 사진 한번 찍고 싶다. 있나요? 잠깐 쉬는 타임이에요, 여러분들. 너무 더우니까 지금. 계속하면 열사병 걸려서 죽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없어요? 있나요? 네, 사진 한번 찍어요. 어머니 어디 있어? 우리 어머니 사진 한번 찍어요. 아니, 사진을 찍어달라고 본인이 찍으라는 게 아니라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. 네. 네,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. 네. 또 인스타그램에 #레이디비, #행배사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